지금까지도 저는 열매 종류, 잎 종류, 뿌리 종류, 그리고 긴 시간이지만은 자연요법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되도록이면 기름진 것은 잘 안 먹고, 그러면 밖에 음식을 많이 안 먹고, 집에서 내가 손수 만든 거, 이런 거를 많이. 근데 밖에 나가서 뭐 떡볶이니 이런 거 많이 먹으면 그게 다 얼마나 나쁜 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 주는 거, 그런 거를 많이 먹으면 더 다른 병에도 안 걸릴 것 같아요. 사실은 나는 당뇨보다도 암이 더 나는 고치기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게 당뇨는 먹을 수가 없잖아, 그죠? 막 그렇지만 암은 딱 가릴 거 있어요. 암이 있을 때는 고기나 생선도 붉은 살 생선, 고기도 붉은 살만 안 먹으면 돼요. 그 다음에는 다 뭐 암을 가진 사람들은 뭐 가리는 게 너무 많다. 아니에요. 가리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먹는 건 다 먹는데 암이 있을 때만은 붉은 살 생선. 그러면 고등어나 참치나 연이나 연어는 붉은 살 아닙니까? 그리고 고기도 돼지고기, 닭고기, 뭐 소고기, 뭐 개고기, 이런 오리고기 이런 거는 붉은 살은 철분이기 때문에 그 암이 철분을 먹고 살거든요. 그래서 밖에서 음식 주로 먹는 거는, 집에서는 저희는 지금 몇십 년 동안에 아무것도 딱 그냥 그대로 음식을 하지 첨가하는 게 없습니다. 그래도 맛있어요. 사람들 우리 집에 와서 식사하는 사람들 뭐 저그 집에 오만 거 때만 거 다 하는 것보다도 더 맛있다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식초나 참기름 같은 거, 또 들깨 간 들기름이나, 그게 우리가 지금 말하자면 오메가3보다도 들기름이 더 들기름 갈은 거, 들깨 갈은 거, 그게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잘 먹어요. 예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는 뿌리 종류 같은 거, 연뿌리니 우엉이니 도라지니 이런 거를 즐겨 먹죠. 이제 열매 종류나 뿌리 종류나 잎 종류 이런 거에 이런 거를 요리를 잘 해가 먹죠. 예. 우리가 입으로 먹지 못하는 것은, 입으로 먹지 못하는 거는 고칠 수가 없어요. 입으로 먹어야만이 모든 병을 고치기 때문에 못 먹으면 못 고칩니다. 그러니까 방사선을 하고 항암제를 해가지고 사람이 조금 살만하면 또 시키고 또 시키고 또 시키고 그러다가 사람이 그냥 더 못 견뎌서 그러면 먹어야 되는데 먹지를 못하니까 저는 자연식을 참 많이 권유합니다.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자기 노력을 최선을 걷고 나가야 돼. 그냥 밥을 못 먹으면 죽을 먹더라도, 죽을 먹으면 미음을 먹더라도, 아, 내가 삶의 각오가 대단해야 합니다. 나는 녹즙을 그렇게 먹은 것은 그때는 분말이거나 새싹이라는 게 없었기 때문에 그 큰 것을 토막토막을 토막을 내가지고 이 팔도 못 쓰는 팔을 그거를 찍으려고 하면 눈에 눈물이 톡톡톡톡 나 아마 녹즙에 눈물도 좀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. 작용을 <laughs> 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한 수술은 병원에서 할 수 있는 한 하면 좋고 끝까지 했고 해서 없애고 나서는 식이요법을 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. 무슨 병에 걸려도 그것에 너무 한 군데만 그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좋은 일이 있으면 친구랑 같이 밥도 먹고 좋게 그렇게 생각을 하고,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아니, 이런 독한 병에 자식한테 가지 아니하고 남편한테 가지 아니하고 부모한테 가지 아니하고 내한테 와줘서 고맙다. 또 그렇게 생각도 하고. 근데 너무 그게 아픈 것에만 연연하지 말고 내가 의지할 수 있다면 뭐 자기가 지금 무슨 종교를 가지든지 편안하게 종교에 좀 의지하고, 또한 그 친구들하고 걸을 수만 있다면 걸어서라도 그런 걷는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집에만 있지 말고 그랬으면 좋겠고요. 남을 좋게 하면, 남을 기쁘게 하면 내 몸에 있는 에너지도 다 좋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, 그래도 또 아픈 사람을 만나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많잖아, 그죠? 저한테 전화하셔도 제가 살아있는 한 귀찮다 하지 않고 받아들일 테니까 궁금하면 전화하셔도 얼마든지 좋습니다.